어, 기준 누구니? 가나다지, 그치? 응, 가나다 기준이고. 라에 여기 논지 나와 있는 팩트가 있어. 근데 똑같은 팩트를 두 번 얘기했거든? 국가 A가 국가 B보다 평화지수 낮은 거, 국가 B가 국가 A보다 평화지수 높은 거, 같은 팩트거든요. 이거 왜 중언부언 또 얘기했을까? 그러니까 평화지수가 평화를 나타낸 지수겠지? A랑 B 중에 B가 더 높은 거야. 근데 이걸 두 번이나 얘기했어. 왜일까? 라기보다는 어, 음, 이게 똑같은 사실을 두 번 얘기하는 거 중언부언이 좀 있잖아. 그치? B가 물론 높다는 걸 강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 그렇다고 논지에서 또 말할 필요는 없거든요. 논지는 엄청 효율적으로 될 거야. 쌤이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런 거야. 어느 순간에는 A국이 평화지수가 낮은 이유를 서술하는 게 어울리고, 어느 순간에는 B국의 평화지수가 높은 이유를 설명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똑같은 거를 약간 표현을 바꿔서 썼잖아? 그러면 그런 의도와 맥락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방금 말한 것처럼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모두 다, 하나는 얘가 낮다, 하나는 얘가 높다 라고 얘기하는 쪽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오케이. 근데 라가요, 굉장히 이미 핵심이 나와 있잖아? 그리고 라가 되게 짧거든요? 라 먼저 한번 읽어보자. 굉장히 짧죠? 그리고 도표가 이제 세 개 정도 더 보이지. 오른쪽에 있는 게 그 평화지수고, 우리가 발견했던. 국방비 지출액, 민주주의 성숙도, 물질주의나 긍정인식이 있어요. 어, 근데 좀 일단 재밌는 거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국방비 지출액이 A 국가는 몇이에요? 육십이죠. 육십 써볼까요? B는 삼십이죠. 삼십 써보세요. 몇 배 차이 나나요? 두 배죠. 두 배라 쓰세요. 오른쪽 한 칸 와서. 어, 민주주의 성숙도 A 국가는 몇이에요? 삼십오죠. 그치? 삼십오야. B 국가는 육십오네? 그치? 뭐야? 오씩 더한 거야. 뒤집은 달 오씩 더한 거지. 몇 배야? 약 두 배야. 그냥 삼십, 육십을 한 건데 그냥 정확하게 두 배라고 하기 싫으니까 약 두 배 처리를 그냥 오씩 더한 거야. 오른쪽 한 칸 더 가봐. 물질주의 긍정인식 A 국가 몇이야? 오십오고요. 그치? B 국가는 이십오죠. 이거 뭐야? 오씩 뺀 거야. 느낌 오죠? 약 두 배야.
그럼 오씩 더한 거 있고 오씩 뺀 거 있지. 오른쪽에 뭘까? 평화지수는 어때? A 국가는 삼십오, B는 육십이야. 그냥 하나만 더한 거야. 얘도 약 두 배야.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한테 뭐 일 점 팔구 배인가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대충 약 두 배니까 복잡하게 계산하지 말거라 라는 뜻이야. 알겠죠? 딱 두 배씩 차이가 나는 거야. 약 두 배죠. 한번 물어보죠. 평화를 높이기 위해서는 국방비는 높아야 돼요? 낮아야 돼요? 낮아야 되죠. 그치? 또 민주주의는 어때요? 높아야 되죠. 물질은 좋아. 물질 긍정인식은 높아야 돼? 낮아야 돼? 낮아야 평화롭다가 지금 정해져 있어요. 근데 기준도 세 개지. 기준이 요 소전제 후보들 중에 누군가 연결될 거 아니야. 근데 걔네도 세 개죠. 이게 뭘 뜻할까? 기준의 주제의식이 미리 나타난 거야. 가나다는 셋 중에 하나 봐봐. 어떤 제시문은 국방비가 낮아야 평화롭다라고 주장할 것이고, 어떤 제시문은 민주주의가 성숙해야지 평화롭다고 할 것이고, 어떤 제시문은 물질주의를 좋아하지 않아야 평화롭다고 할 것이야. 아니면 뒤집어서 국방비가 높으면 평화롭지 않다거나, 민주주의가 성숙하지 못하면 평화롭지 않다거나, 물질 좋아하면 평화롭지 않다거나 라고 얘기할 거야. 어쨌든 어, 같은 논지잖아. 그래서 요 세 가지는 기준의 주제의식이 후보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여기에 껴맞춰서 기준을 읽으시면 돼요. 굉장히 빨라지겠죠. 지금 어떤 경우야? 공통 대상인데 공통 대상이 굉장히 짧아요. 이럴 땐 공통 대상 먼저 읽고요. 공통 대상에 나오는 몇 안 되는 포인트를 오히려 기준 읽을 때 참고 삼아서 처리한다. 이런 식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 대상인 라에 논제에서 동그라미 치시고요. 논제 다시 돌아가 봐. 라 동그라미 치고 위에 씁니다. 공통 대상이 짧으면 먼저 읽어라. 라 위에 쓰세요. 공통 대상이 짧으면 먼저 읽어라. 왜요? 방금과 같은 이유로 대상에 껴맞춰서 기준을 읽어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기본적으로는 기준이 우선인데 이럴 때는 우리가 대상 먼저 읽는 게 유리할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나다를 읽고 라랑 연결시켜 볼 거야. 순서는 가를 먼저 할까 아니면 나중에 할까? 당연히 나중에 하겠죠. 좋습니다. 왜요? 문학이잖아요. 그럼 나와 다를 먼저 읽고 처리하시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가를 갈 거야. 여러분 지금부터 어, 세 개 기준을 모두 읽고 이거 세 개랑 연결을 시키시면 돼요. 요 연결하는 것까지만 독해를 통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시간을 많이 못 드리고 지금부터 십이 분 정도 드릴 거예요. 세 개 독해해서 연결시켜 보세요.
음, 한번 빠르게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부터 볼게요. 어, 처음에 전쟁이 화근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유보한 채로 조약을 맺으면은 평화 조약이 될 수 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화근이 있는 조약은 평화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사실 우린 이 순간 이걸 예측할 수 있어. 화근이 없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평화 조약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 얘기가 좀 뒤에 나옵니다. 두 번째 문단 갈게. 어, 함께 살아간 사람들 사이 평화 상태는 자연 상태가 아니라, 아니다. 역삼각형. 자연 상태는 오히려 전쟁 상태다. 여기 밑줄 그으세요. 이 얘기 왜 할까? 자연 상태 전쟁 상태야. 그러니까 화근이 좀만 있으면은 안 되는 거야. 즉, 요 논지에 대한 뒷받침이야. 이해되죠? 따라서 평화 상태는 확고한 기반을 가져야 된다. 세 번째 줄. 요거죠. 확고한 기반. 그게 뭐야? 다음 문단. 영구적인 평화 상태 위에서는 거꾸로 화살표. 민주공화제여야 된다라는 거죠. 요게 바로 확고한 조약입니다. 민주공화제이죠. 이걸 보는 순간 여러분 뭘 찾아야 돼? 민주주의가 높아지면 평화롭다? 민주주의가 높아지면 평화롭다. 맞죠? 여기서 매치가 됩니다. 그 다음 민주주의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원리가 있는데 뒷받침을 받는 게 아니고 하는 거예요. 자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뒤에 이 체제가 민주주의죠. 영구적인 평화에 대한 전망을 제시한다. 반복이고요. 그 다음 왜냐하면 전쟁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동, 국민의 동의가 필수적인데 국민은 전쟁을 싫어해요. 왜? 자기가 죽으니까요. 그래서 민주주의를 어, 민주주의가 평화를 담보하는 그 메커니즘을 설명한 거야. 이거는 그 뒤에 반면에 역삼각형 쳐봐. 군주나 독재자는 손쉽게 전쟁을 선포해버린다와 대비되어서 어, 나름대로 뒷받침을 받는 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군주제보다 민주주의가 핵심 소재인 게 분명하고 민주주의에 대한 디테일과 군주제의 디테일이 대비적으로 소개됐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디테일이 군주제의 디테일에 의해서 뒷받침이 되는 겁니다. 좀 복잡한 얘기인데 얘가 어, 즉 뭐야? 시민들은 전쟁을 기피한다는 것은 밑죽을 정도의 위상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상술에 써줄만 합니다. 근데 그 다음 문단 보면은 또 상호 이익을 통해서 평화 가능성 높일 수 있다고 두 번째 줄에 나오죠. 하지만 뒤에. 그치? 밑줄 그어봐. 어, 그러면은 상호 이익 뒤에 간 무역이랑 부라고 해요. 이 물질에, 물질에 대한 추구인 거야. 거기에 또 평화를 담보한다고 했거든. 그럼 얘도 사실 나 독해할 때는 중요해 보여. 근데 걔는 여기랑 연결이 안 돼요. 왜? 물질주의가 나오는데 물질 긍정이 낮아야 평화로운 거야. 근데 제시문 나의 맨 마지막 문단은 물질을 추구하기 때문에 평화롭다고 하거든.
연결이 안 돼. 그래서 매치가 안 되죠. 그러면 기준에 있는 주요 논지여도 대상과 매치를 못하는 순간 작동이 안 돼. 쓰일 수가 없어. 그래서 걔는 버리는 거야. 그래서 나의 맨 마지막 문단에 있는 그 논지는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요것도 되게 중요한 깨달음이야. 선생님이 이 문제 고른 이유기도 해요. 이 제시문 나 독해가 기준의 주요 맥락이어도 대상과 연동시킬 수 없다면 결국 대전제로 작동할 수 없는 거가 돼서 중요하지 않은 맥락이 됩니다. 걔는 우리의 원고지에 등장시킬 필요가 없어요. 왜? 그 논리는 대상을 해석하는데 쓰이지 않거든. 그럼 중요한 게 아닌 거야. 알겠죠? 좋습니다. 그게 중요했고요. 제시문 다로 갈게요. 제시문 다는 처음에 이렇게 나와. 평화가 어, 번영, 어, 평화를 위한 토대가 번영이냐. 여기에 대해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일 문단 끝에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러므로 풍요를 추구하는 게 평화를 추구하는 길이라고 볼 수 있대. 이건 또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써볼게. 풍요를 추구하는 길이 평화를 추구하는 길이다. 이건 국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다 라고 하면서 일반화시킵니다. 강화시킨 거야. 그 두 번째 문단 가면은 이게 거부하기 힘든 매력이 있다면서 얘를 강화시켜요. 우리는 풍요를 추구할 수 있고 풍요가 추구되면은 평화를 실현시킬 수 있다. 우리는 기술이 있으니까 이것도 이것도 모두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 두 번째 문단이야. 여기까지는 강화시켰는데 세 번째 문단 가면은 이제 이거를 까기 시작해. 첫 번째. 의문이 제기된다 하면서 충분한 풍요라는 게 존재하나? 우리는 충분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지 않으니까 충분히 풍요를 달성했다라는 상태에 도달할 수 없대요. 그래서 요거를 도달 불가하니까 이 명제는 평화까지 갈 수 없어. 왜냐면 P는 실현되지 않으니까. 여기 첫 번째 비판이고요. 마지막 문단은 아, 봐봐. 모든 사람이 번영을 누린다고 해서 화살표야. 해서 화살표. 그 뭐냐, 풍요가 달성된다고 해서 그게 평화로 가는 게 아니다. 평화의 토대가 구축되는 것이 아니다니까 요거예요. 이 두 번째예요. 왜냐하면은 인간 탐욕과 질투심이, 질투심에 의해서 단영된 번영은 요거야. 풍요가 달성됐다고 하더라도 이 번영은 결국 평화를 파괴할 것이기 때문이다. 얘가 결국에는 갈등으로 간다라는 것까지 두 번째 논지예요. 부자는 다른 부자들과도 충돌할 수밖에 없다. 부자는 충돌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저 첫 번째, 두 번째 다른 논리로 이 풍요가 평화로 간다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따라서 욕망을 줄여야만 평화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욕망을 줄여야 평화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욕망을 줄여야 평화로 갈 수 있다가 사실 요거야. 욕망을 줄여야 평화로 갈 수 있다. 찾았죠? 근데 선생님 물어볼게. 요거에서 요렇게 쓰는 거는 B가 평화로운 이유를 쓰는 거거든? 그죠? 왜 B국은 욕망을 줄였잖아. 그래서 평화지수 높죠. 근데 여기서는 A국을 위주로 쓰는 게 더 좋아요.
왜요? A국은 물질 긍정이 높죠. 그래서 평화롭지 않죠. 잘 보세요. A국은 그럼 뭐야? 풍요에 대한 충분히 없기 때문에 계속 추구해. 이게 달성이 안 되니까 끝도 없이 추구해요. 라는 게 첫 번째. 그래서 평화로 가는 길이 요원한 거야. 이게 한참 더 가야 될 거거든. 그리고 이게 끝도 없을 거거든. 두 번째, A국의 국민들이 만약에 만족할 만한 번영을 달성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오히려 갈등만 일으킬 거거든. 그래서 오히려 평화지수가 낮게 결과가 나오는 대로 이제 연결될 거야. 이 두 가지 논리로 A국을 까는 것이 B국을 칭찬하는 것보다 더 논리적으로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더 풍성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A국을 까는 쪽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왜? 논리적으로 더 다양한 것이 내용적으로 더 풍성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 때문에 논제가 처음에 B국이 평화로운 이유, A국이 평화롭지 않은 이유를 둘 다 언급한 거예요. 왜냐면 바꿔서 써야 되기 때문에. 아셨죠? 어. 쌤이 지금 말씀드리는 그 이상적인 룰로 쓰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시답안은 이지 모드로 써놨어. B국 통일시키는 걸로. 근데 이걸 고려하면은 A국을 바꾸는 게 여기선 또 좋다는 거야. 아셨죠? 그럼 봐봐. 이러고 나면은 나머지는 이게 정해져 있는 거야. 제시문 가 우리 맨 마지막에 남겨뒀잖아. 근데 그 보람이 있죠. 왜? 저것만 찾으면 돼. A국에서는 이걸 찾으면 되거든. 국방비를 낮췄을 때 평화가 달성된다 이걸 찾거나 국방비를 높였을 때 평화가 낮아진다를 찾으면 돼요. 근데 최명길과 김상헌이 싸우거든요. 그럼 여기는 최명길이야 김상헌이야? 국방비 낮추자는 거 최명길이야 김상헌이야? 최명길이죠. 국방비 높이자는 거 최명길이야 김상헌이야? 김상헌이죠. 그래서 둘 다 있는데요? 아니에요. 한 명만 있어요. 잘 보세요. 최명길은 국방비 낮추는 거 이거 뭐야? 화친이죠. 화친하면 평화를 이룩할 수 있다고 하니? 네, 맞습니다. 이게 화친의 길이고 화친의 길을 가면은 희생을 줄일 수 있다. 평화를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잘 보세요. 어, 김상헌도 있잖아요. 이거 항전이죠. 싸우자는 거야. 국방비 높이자는 게. 그치? 근데 김상헌은 국방비를 높여서 항전을 하면 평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 아니면 망한다 그러니. 김상헌도 궁극적으로는 항전의 길이 평화로 이어지는 길이라고 얘기를 해요. 망하자고 항전하자는 게 아니야. 한번 들이대 봐야 우리 만만하게 안 봐서 결국 평화로 가는 길 아니야 라는 거야. 그래서 김상헌의 논리는 이게 아니에요. 국방비 높이면 평화로 갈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아니고. 그래서 김상헌의 논리랑 연결되는 제시문 나의 팩트가 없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최명길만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최명길로 쓰는 게 답인 거야.
어렵죠? 근데 우리가 여기에 왔을 때 잘 보세요. 우리의 경쟁자는 봐봐, 구십 퍼센트는 확신합니다. 이 문제 풀었을 때 우리의 경쟁자 구십 퍼센트는 가부터 읽었을 거야. 그래서 엄청나게 헤맸을 겁니다. 왜? 최명길과 김상헌 중에 누가 포인트인지도 모르거든. 근데 우리는 우리 원칙에 따라서 가르맨 마지막에 읽었죠. 남겨두고 정답 정해두고 읽었죠. 그러니까 찾아서 가면 됐지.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빨랐겠죠? 오케이? 이런 데서 당락이 갈리는 거였어. 요것도 우리가 이 문제를 고른 이유로 잘 곱씹어 봐야 되는 포인트예요. 아셨죠? 오늘 너무 고생했고 요 문제 이상적인 기준 맞춰서 꼼꼼하게 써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